자, 요거 내용에 약간 오해 소지가 있을 것 같아서 미리 살짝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이거 너무 두껍다. 자본주의 시장경제 체제는 기본적으로 완전 경쟁 시장을 가정합니다. 그래서 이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모든 경제 행위자가 완전히 동일한 정보를 공개하고 또한 공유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시장에서는 외부의 개입 없이 모든 재화의 균형 가격과 거래량이 설정돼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든 경제 행위자가 동일한 정보를 공개 공유하는 것과 같은 맥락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소비자와 생산자는 이 시장 균형에 따라 경제 행위를 할 수밖에 없어요. 예를 들어서 균형 가격 이상으로 물건을 팔려고 하거나 균형 가격 이하에서 물건을 구매하려고 하면은 그거는 불가능해. 소비자는 물건을 구매하지 못할 거고요. 그래서 이제 필요한 물건을 못 얻겠죠. 그리고 이제 공급 생산자 같은 경우도 자기의 물건을 팔지 못해서 손해를 보거나 심하면 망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. 그러니까는 동일한 정보를 공개한다는 거는 저 이런 이런 사람이에요. 이걸 공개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 시장 법칙에 따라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비 능력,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소비에 대한 선호, 그리고 생산자 같은 경우는 자기의 공급 능력, 이런 게 그대로 시장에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한번 볼게요.
시장 메커니즘의 큰 강점은 인센티브가 존재하는 거래. 개인들이 그들의 지식을 그들의 행위를 통해서 드러내게 되는 인센티브가 존재하는 거래. 자, 이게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시장 경제의 장점이 뭐래요? 개인들이, 여기서 말하는 개인들이란 건 생산자, 소비자 다 얘기합니다. 이런 애들이 행위를 통해서, 그러니까 실제 시장에서의 행위를 얘기하는 거야. 그리고 여기는 지식이라고 돼 있는데 자기의 정보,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 구매를 하려 그러면 어느 정도 돈이 있다. 그리고 나는 뭐 이 물건을 얼만큼 원한다. 그리고 우리는 이 정도의 공급 능력을 갖추고 있다. 이런 정보를 이 시장에서 행위를 하면서 저절로 노출할 수밖에 없는, 여기서 인센티브 얘기하니까 이게 무슨 뭐 성과급 같은 거 일 잘하면 돈 주고 뭐 이런 걸로 오해하시는데 일종의 강제력에 가까워요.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impetus죠. 강제력이야, 강제력. 그렇다고 뭐 누가 와갖고 억지로 공개해 이런 게 아니라 안 그러면 시장에서 도태돼 버린다고. 그래서 누가 존재한다라는 얘기입니다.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시장에서는 있는 그대로, 그러니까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내가 시장에서 뭔가를 생산 소비하는 거에 있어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고 그대로 시장 법칙에 따라야만 하는 강제력이 있다는 얘기예요. 여기서 말하는 게 그 얘기입니다. 이거 인센티브라고 해갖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인센티브가 아니에요. 그리고 이것은 대조적이야. 많은 전략적 상황과 대조적이야. 예를 들자면 정치적인 협상에서처럼. 자, 정치 협상에서는 시장 메커니즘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카드를 다 보여줄 필요가 없고 보여줘서도 안 돼. 더 많은 걸 얻어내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시장은 그렇지 못하다고. 하고 싶어도 못해요, 그렇게. 그래서 이 정치적 협상에서는 물론 저 전략적 상황을 꾸민다고 보셔도 됩니다. 저 그냥 가까운 걸로 한 거야. 뭐 하는 게 현명한 거냐, 진주어. 허용하지 않는 게 현명한 거야. 다른 쪽 사이드에서 아는 걸 허용하면 안 돼. 뭘 아는 걸 허용하면 안 돼? 걔의 진짜 선호 또는 생산 능력이 무엇인지를 알도록 허용을 안 하는 게 현명한 거래요. 정치에선 그게 가능해. 근데 시장에선 그게 안 돼. 자, 그럼 요거는 할 얘기가 좀 많이 있죠? 아, 일단 이거는 소비자 측면에서 얘기일 거고, 이거는 이제 생산자 측면에서 얘기일 거예요. 그리고 let이니까 no 그냥 왔고요. 그 다음에 in which 저거 복구할 필요 있나? 그냥 it is wise로 해보겠습니다. 그냥 negotiation만 써도 되죠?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? 어, 겹치네? 어, 겹치네? 요거죠. 아니, 그리고 뭐 what을 헷갈리진 않을 거고 뭐 좋습니다. 자, 완전히 경쟁적인 시장, 완전 경쟁 시장, 그리고 clears on the spot 이라고 돼 있는데요. 이게 지금 즉석에서 다 clear가 돼버린다는 얘기잖아요. 깨끗하게 다 팔린다는 얘기거든. 이게 왜 나오냐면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어차피 상품이 정보가 다 공개돼 있고 가격도 딱 정해져 있고 거래량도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고를 필요가 없어요. 우리가 현실에서의 시장은 혹시라도 더 좋은 물건이 있을까봐 잠깐 더 보고 올게요 막 이러잖아요. 여긴 그런 게 없어. 필요하면 가서 사는 거야. 그러니까 어때요? Clears on the spot이야. 즉 물건이 다 동질적이라 그래. 정보가 다 공개돼 있어서 그래요. 모두가 다 알아서 그래. 더 좋은 제품, 더 못한 제품 있을 수가 없어. 그래서 물건이 즉시 팔리는 완전 경쟁 시장에서는 얘는 그럼 이제 뭐 얘 같은 경우에 어때요? 이게 방 아니죠? 공간을 안 남겨놔. 그러한 전략을 위한 공간을 안 남겨놔. 불가능해. 만약에 그런 전략 쓰려고 해? 그럼 망해. 내가 더 싸게 살려는 전략을 부려? 못 사. 내가 더 비싸게 팔려는 전략을 부려? 나 망해. 그리고 이것도 약간 오해 소지가 있어요. 만약에 가격이 딱 고정된 게 아니면, 이거 지금 균형 가격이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 뭐 어떤 독재자 같은 애가 나타나갖고 시장 무시하고 무조건 그냥 가격을 억지로 여기다 정해놨어. 그러면 그거는 전혀 완전 경쟁 시장이 아니죠. 만약에 그렇게 sticky한 게 아니면 많은 모델이 가정하는 것처럼, 그러니까 정상적인 시장이면은 개인들은 적응시켜요. 그러니까 조정을 해. 자기 행동을 즉각적으로. Whenever. 요거는 2번으로 쓰자. 얘 지금 뒤에 보면 알겠지만 언제 뭐뭐 하더라도 그거랑 상관없이라는 뜻 아니거든요. 뭐뭐 할 때마다 이 뜻이거든. 그러니까 어때요? 그들의 선호, 이 소비자 입장이죠. 또는 환경이 변할 때마다 바로 그냥 자기 행동을 조정해버려. 안 그러면 망하니까. 시장 상황이 바뀌면 내가 소비를 어떻게 하건 공급을 어떻게 하건 하여튼 거기에 맞게 내가 적응해야 된다고. 그래서 누가 억지로 가격을 고정해 놓은 게 아니면 시장 상황 변동이 오면 나도 내 경제 행위를 조정해야 돼. 그래서 이 개별적인 행위자들은 이제 요구 멈춘대요. 아이, 물건 사는 거. 근데 그 물건은 어떤 물건이야? 만족을 못 시켜. 얘네들의 그 수요를, 욕구를. 자, 이거는 소비자 입장에서 얘기죠. 그리고 병렬, 아이템 파는 걸, 물건 파는 걸 멈춰버려요. 근데 어떤 물건이야? 제공을 못하는 물건이야. 얘네한테 이제는 적절한 수익을 제공 못하는 물건이야. 이거는 생산자 입장에서 얘기죠. 갈아타야 돼, 이제. 안 돼.
이걸로는 이득을 못 봐, 백나라야. 이거 stop 2V 안 되는 거 아시죠? 혹시 모르니까 옆에다가 그냥 이렇게만 해놓을게요. 그래서 어때요? 바로 조정하니까 만약에 내 욕구를 못 채우는 거면 소비 안 해. 그리고 나에게 수익을 안 내주는 거면 생산 안 해. 이래서 자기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인센티브란 말 조심하라는 얘기고 그 인센티브가 아니니까. 그러면 이제 아마 어떻게 할 거야? 갈아타겠지. 더 이상 이 물건 팔 필요 없잖아. 다른 아이템의 생산으로 스위칭 바꿔버릴 거야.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걔네가 어떤 동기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어. 여기서 말하는 동기적인 문제란 건 경제 외적인 문제. 그러니까는 내가 파는 게 국수가 안 팔려? 근데 그럼 접어야 되잖아. 스위칭해야 되잖아. 근데 이게 뭐 이 국수가 우리 할아버지 때부터 3대째 이어온 국수집이야. 절대 못 바꿔. 막 이런 거. 그러면은 그거는 뭐 심정적으로는 이해할 수 있어도 그게 경제적으로 합리적인 선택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이런 게 동기적인 문제라는 거예요. 동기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어갖고 어디로 빠져버려. 어디로 떨어져 버려요. 부인, 부정, 이 사실에 대한 부인으로 빠져. 근데 이 사실은 어떤 사실이냐면 이제는 수요가 없어. 니들 제품에 그 제품에 더 이상 수요가 없다는 그 사실에 대한 부정으로 빠져버려. 그러니까 시장의 현실을 무시하는 거죠. 인센티브를 무시하는 거지. 그래서 만약에 동기적 문제로 만약에 이 인센티브를 무시하면 어떻게 될까? 손해보거나 망하겠죠, 뭐? 시장은 드러낼 거야. 걔네들한테. 때때로는 꽤나 좀 뭐 야만적인 과격한 방식으로. 뭘 드러낼 거야? 그들이 뭐 하는 게 낫다는 걸 드러낼 거야. 이 사실, 니들 물건 안 팔려 라는 사실을 accept, 받아들이는 쪽으로 드러낼 거야. 한마디로 뭡니까? Brutal한 방식이라는 건 망할 거란 얘기죠. 손해보는 선에서 끝나면 다행이야. 그때라도 갈아타면. 근데 망하게 해버릴 수도 있어. 그래서 시장이 참교육 시켜주는 건가요? 이제 현실을 어떤 식으로건 알려준다는 거죠. 말이 알려주는 거지 진짜 알려주는 거 아니죠. 이거 정보 공개 아니지 이거.
그래서 내용을 정리해보면 시장 메커니즘에서 뭐 생산자가 됐던 소비자가 됐던 개인들은 다 이렇게 드러내야 돼. 모든 정보를. 뭘 통해서? 말로만 드러내는 게 아니라 소비와 공급이라는 수요와 공급이라는 걔네들의 행동을 통해서 드러내야 돼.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거 구체적으로 막 얘기하면 좀 딴소리 하는 경우도 있는데 딴소리 하면 안 돼요. 이거 왜 얘기해요?